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요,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혼자서도요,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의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요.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육 편 옹야편 이십육 장이죠. 네, 논어상장 교재는요, 이백십이 쪽입니다. 이백십이 쪽 논어상장 교재요. 그러면요, 먼저 한자부터 볼게요. 네, 화살시 그리고 맹살시입니다. 이때는 맹살시로 써 있고요. 바소, 이때는요, 만일소, 가정의 의미를 담고 있죠. 만일소로 써 있습니다. 그리고 안일비, 아, 요때는요, 안일부가 아니라 요때는 악할비로 써 있습니다. 악할비로 써 있고요. 실할령, 네, 그러면요, 원문 보도록 할게요. 자견 남자, 자로 불렬. 네, 자께서요, 남자를 만났습니다. 만났다. 요때 나, 남자는요, 위령공의 부인이죠. 위나라 영공의 부인입니다. 자께서 남자를 만나니까 자로가 불렬. 자께서요, 기뻐하지 않았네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부자 시지왈. 요때 부자는 공자죠. 네, 부자께서, 선생님께서요, 어, 어, 맹세하다. 맹세하면서 말씀을 하신 거죠. 맹세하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소부자, 내가 만약 나빴다면, 아니다면, 나빴다면, 네, 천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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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념지. 하늘이 버린다고요. 하늘이 나를 싫어한다. 싫어하다, 버리다, 싫어하지, 싫어하지. 네, 그러면요, 공자께서 남자를 만나시자 자로가 기뻐하지 않았네요. 부자께서 맹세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만약 나빴다면, 잘못된 것이 있다면요, 하늘이 나를 싫어하지, 싫어하지, 하늘이 나를 싫어하지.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요, 네, 문법적 해석 한번 볼게요. 문법적 해석. 자, 남자는요, 위나라 영공의 부인이다 그랬죠. 그리고 행실이 좋지 않았네요. 엄난했다. 그죠? 공자, 남자가 공자에게 만나기를 여러 번 청했지만 거절하다가 부득이 만나신 것이다 했고요. 자로는 이 일을 기뻐하지 않았던 것이다 라고 했네요. 네, 자로는요, 공자보다 구 세 아래의 제자죠. 그리고 성이 중이고 이름은 유죠. 중유라 그러죠. 그리고 자는 자로 또는 계로라 그럽니다. 아마 계로가 논어의 한, 어, 자로가 거의 대부분 쓰이는데 계로가 아마 논어에 한 세 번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부자 시지왈. 요때 시는요, 화살시. 네, 요때는 맹세하다, 서약하다의 의미로 쓰였죠. 그리고요, 네, 자소 부자 천념지 천념지라 했네요. 요때 소는요, 만약 접속사로서요, 단문을 연결시키고요. 대부분 맹사는 말 중에 쓰인다고요. 맹사는 말 중에 쓰인다. 그죠? 그리고 주어는 대체로 소 앞에 온다 했네요. 네, 맹사는 말 중에 쓰입니다. 요게 만약. 자, 그리고 요때는요, 아닐부가 아니라 아, 악할비로 써있죠. 악하다, 나쁘다, 좋지 않다. 형용사죠. 그리고요, 놈자자는요, 뭐뭐 한다면 가설을 나타내는 복문의 앞, 그리고요, 단문 끝에 쓰이는 어기를 나타내는 후치사다 했네요. 뭐뭐 한다면. 자, 그리고요, 계속해서요. 요때 지는요, 어, 나여차를 가리킨다. 공자를 가리키는 거죠. 네, 삼칭 대명사다. 이렇게 했네요. 자, 그러면 다시 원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네. 자견 남자, 자로 불렬, 부자 시지왈, 여소부자, 천념지, 천년지라, 천년지라 했네요. 네, 육 편, 옹야편 이십육 장이었고요. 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